자, 그러면 이제 논술이 중요하겠죠? 그러면은 논술 기출은 뭐 이런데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뭐 잘 모르겠죠? 네. <laughs> 이건 그냥 학생들이 하고 선생님들이 가르쳐야 되는 문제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근데 이제 하나 고려하실 건 뭐냐면은 이거죠. 네. 시험 시간이에요. 네. 75분, 100분, 120분, 150분 이렇게 돼 있는데 75분은 매우 짧은 시간이고 75분 동안 학생들이 작성하기에 만만치 않은 시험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학생이 조금 깊게 생각하고 느리다 하면은 한양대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 친구는 조금 빨리빨리 생각하는 스피드가 있는 친구다라고 하면 한양대가 유리하겠죠. 그죠? 그 연세대 같은 경우는 빨리 쓰는 것보단 정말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친구가 쓰면은 좋겠죠. 그래서 시험 시간도 꼭 확인을 좀 하셔야 되는 요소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